네, 목사님.
집사님,
네네.
아유, 괜찮으셔?
예예예예.
그냥 감기 증상 정도예요?
예.
아유, 감사하네.
네.
보니까는 딱 그냥 감기 증상이잖아.
예.
근데 이제 전에 그 코로나 걸린 사람 보면 밥맛이 없대.
제가 그러잖아요. 코 냄새도 못 맡고 비린내가 나는지 뭐 된장 냄새가 나는지 뭔 냄새가 나는지 생선을 튀겨도 비린내가 온 집안에 꽉 찼대는데 나는 전혀 아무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응.
뭐 향수 냄새고 뭐고 아무리 맡아도 그냥 무향이야.
음, 응. 아, 그게 증상인가 봐.
그러니까 후각이 나가버렸어 나는.
아, 그게 증상인가 봐. 그 맛도 모르고, 응, 응,
그리고 뭐 음식을 먹어도 입맛도 없고 밥맛도 없고 뭐 맛도 없고 그래.
응, 그런다고 그러대.
밥맛이 없어. 밥맛이 밥 먹기도 싫고 그냥 억지로 인제 살라니까 먹는 거야.
응.
누룽지 끓여 가지고 그냥.
아, 뭐, 그거 잘 드시고, 그, 저기, 그 코로나에는,
예. 근데 그렇게 밥맛 없다고 안 먹잖아.
응,
그러면 더 심해 갖고 영양실조 걸려서 죽는다네.
절대 안 돼. 우리 어머니가 저기, 코로나 그거 주사 맞고, 주사 2차까지 맞고, 우리 어머니가 생전 그런 게 없는데, 그냥 이러다 죽는가 보다 하고 엄청나게 어지럽대.
예예. 예예.
삥 돌아버린대.
나도 막 진짜 걸음을 못 걸어요.
응.
막 쓰러질 것 같아 막.
어, 어, 어.
하고 '나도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많이 들더라. 왜냐면 난 너무 심하게 아팠거든.
응. 어, 그랬구나.
나 막 위 내가 다 증세 얘기했죠.
그래서,
위 막 쓰리고 등짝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아프고 허리 끊어질 듯이 아프고 배 사르르 사르르 아프고 막 목구멍 따끔거리고 콧구멍 화끈거리지 가슴도 불타는 것처럼 막 가슴도 쓰리지 저기 막 코 시큰거리지 재채기 나오지 콧물 나오지 목소리 갈라지지 기침 나오지 머리 도끼로 패는 것처럼 머리 깨지려고 그러지 또 깨질라고 깨질 듯이 아프면서 또 묵직하니 아프지 또 딩딩딩딩 아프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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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주여. 음. 아, 응.
그다음에 이제 이 두피 자체가 막 손을 못 대게 망치로 맞은 것처럼 아파 갖고 손도 못 대게 아프지. 그래 갖고 막 저 설사 주룩주룩 나오지.
아, 응.
그래서 냄새를 못 맡지 갖고 '아 이거 심각하구나.' 싶더라고.
어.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생전 그런 게 없는데 아주 이러다 죽나 보다 그러고는 곧 쓰러지고 어.
그러니까 길 가다 픽픽 쓰러져서 죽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자꾸 그러신데 그래갖고 저기 남편이랑 가갖고 이제 안수해주고 남편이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또 기도를 해드리고 했는데 대접기도하고 했는데 아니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하나님 은혜 주셔갖고 어머니 이거 비타민 C 꼭 그래갖고 사갖고 드렸거든 가서 그냥 드신 거야.
예예. 네네. 네. 예예. 음.
아니 그랬더니 거야. 아야 아니, 그거 먹고 나서 그런지, 아유, 어지럼증이 그렇게 어지러웠나, 이러다 죽는다 싶었는데, 아이, 괜찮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확진자가 하도 많으니까, 무증상도 많고 하니까, 어디서 걸린지를 몰라.
예예. 아유, 나는 사람도 만나러 다닌 줄 알았어. 집에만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집사님은 어디 누구 만나러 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동영상들 보니까, 아니, 도대체 어디서 걸렸,
저희 딸네 집 가서 추워 가지고 그거 감기 걸린 게 확진이 됐다니까. 아유.
아, 좀 괜찮으신가 하고 전화했지.
그래서 약을 3일치 먹고 나니까 멀쩡해졌어.
그랬어요? 병원에서 준 거?
예.
식사를 잘 챙겨 드셔야 되는데, 저기 뭐, 막 요리할 거는 있어요?
오늘 저기 왔어요.
아, 그거.
오늘 부천시청에서 저 뭐 햇반이랑 뭐 먹을 거 뭐 라면이랑 막 잔뜩 왔어요.
음, 음,
그래 가지고. 근데 지금 우리 딸이 문제야.
그러셨구나.
우리 예.
딸도 걸렸나?
우리 딸은 나하고 똑같이 검사해 갖고 저기 했는데 지금 뭐 보건소에 명단도 안 넘어가고 연락도 없고 햇반도 2 개밖에 안 남았다는데.
아, 그럼, 아, 혼자 어떻게 챙겨 먹냐?
그니까. 그래서 걔는 인제 뭐 저 배달 앱을 통해서 이제 밖에서 배달을 많이 시켜 먹더라고.
응, 음, 어머, 그, 젊으니까 막 몸 저기 잘 챙겨 먹어야 될 텐데.
그니까. 그래서 안쓰럽네.
어,
거기는 보건소에서 연락도 안 하고 내팽개쳐 놔 가지고 하나도 걔는 몸이 차도가 없던데 그냥 그대로 있더라고.
아이고,
약을 안 먹고 집에 있으니까 전혀 나아진 기미가 안 보이더라고.
그대로? 음, 그러니까 감기약이 저기 좋은 것 같더라고.
아유.
감기약을 먹으면.
예. 신랑하고 나는 병원에서 조제해 온 약을 먹으니까 이렇게 금방 나았는데 걔는 감기약도 없나 봐.
음, 아유, 주여.
그 짠하네. 그래도 우리 집에 있으면 내가라도 챙겨주고 그 신랑은 막 하루 종일 내가 챙겨주니까 잘 먹잖아요.
지금,
근데 아무래도 혼자 살면은
주여.
아유 그래서 이 저 12월 11일 날 딸네 집에 가 가지고 딸 필요한 거 갖다 주고 딸 싣고 와 가지고 12월 26 일까지 우리 집에 같이 있기로 했는데 이렇게 이산가족이 됐어.
남의 같지가 않아. 음, 음, 음.
세상에.
요즘에는 여기 밖에 나가서 뭐 공원만 가도 이거 손을 다른 데 안 잡아야 돼.
아유.
그리고 마트만 가도 그래. 누가 걸린지 어떻게 알잖아. 아, 지금은 안 나가는 게 평택이야, 그냥.
아휴.
애지간하면 안 나가야 돼.
그니까.
지금은 누가 걸릴지 자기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니까.
음, 정말 하나님이 항상 가장 좋은 걸로 주시니까 어, 진짜 뭐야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은 집에 있으라는 그 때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집에 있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다 있더라고.
네.
아유, 집사님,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네.
지금 그러면 세 분 걸리신 거예요?
예예예.
그러신 거고. 아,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장혜영 집사님과 또 남편분과 딸이 지금 코로나가 아버지 확진이 되어서 아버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밖에도 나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증상이 악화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것에서 차츰차츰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항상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장혜영 집사님과 남편분과 따님이 아버지여 주님을 더욱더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경주에서 항상 주님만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코로나 바이러스는 장혜영 집사님과 또 남편분과 딸에게서 지금 당장 떠날지어다.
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 집사님과 남편분과 따님께서 항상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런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꼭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아유, 저기 집사님 괜찮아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드실 거 꼭꼭 드시고, 예, 감동 되시면 예배, 가정 예배를 꼭 드셔서 저기 그 제단을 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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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사랑하셔서 그래.
<laughs> 네.
<laughs> 아이고, 집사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꼭 빨리 나으세요.
네.
<laughs> 잘,
목사님 이제 저녁 다 드셨어요?
아니, 이제 먹으려고요.
아 그래요.
아이고, 잘 계셔요, 집사님.
네. 목사님 고마워요.
네, 또 통화해요.
네.
네.